안녕하세요. 사과채리예요. 제가 오늘은 첨단문구라고 갔거든요. 요즘이 방학이라서 한번 갔다 왔는데 아주 재밌는 게 많았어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네. 그래서 먼저 몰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몰드인데, 네, 이렇게 돼요. 말랑말랑하거든요. 이건 액상 실리콘인지 몰랐는데 액상 실리콘이더라고요. 네. 그 다음엔 도넛이에요. 네, 이것도 보다시피 액상 실리콘인데 <laughs> 제가 한번 만져봤어요. 그냥 모양 틀인 줄 알고 그냥 신망하고 그냥 이것만 샀는데 저한테는 4,000원 더 있었거든요. 4개 더 살 수 있었는데 다음에 또 가자 뭐. 맨날 가도 있으니. 다음은 미니어처 요리쿡 세트예요. 안에를 보겠습니다. 네, 전체 샷. 안에는 이거밖에 없네요. 네, 이겁니다. 요리 세트인데 여기 뒤에를 보시면 네, 이렇게 있거든요. 투명 모양 접시, 스푼, 포크, 집게, 국자가 있어요. 네, 딱 맞춰져 있네요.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제가 요즘 감기에 걸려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거예요. 그거. 우와, 되게 잘 떨어져요. 그냥 접시 같아요. 되게 좋아요. 잠깐만요. 다 떼고 오겠습니다. 이거는 4개고, 스푼, 수저가 2개, 포크가 4개고요. 자, 지금 여기 꽃 모양 접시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원형도 있고 타원형도 있고 있었는데, 네, 제가 이것만 샀습니다. 이런 건 조금 뜯기 힘드네. 뜯기 힘드는데 잘 뜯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지? 오, 씨, 됐다. 이렇게. 잠깐만요. 뭘 찝어볼게요. 넣고, 네, 이렇게 대충 찝어봤습니다. 자, 이번에 국자인데요. 국자가 제일 힘들어요. 핫! 자, 이거 안 떨어져. 왜? 응? 어떻게 하지? 잠깐만요.
떨어졌다. 네, 국자. 귀여워요. 네. 이번엔 수저인데요. 아, 수저를 할까요? 네. 이렇게 뜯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포크까지 뜯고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동영상 안 하고 그냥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포크가 왜 안 되지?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네, 다음은요. 럭셔리, 토핑, 스틱, 클레이, 미니어처, 국자, 냄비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제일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여기 토핑 한 더 있어서 되게 좋아요. 잠깐만요. 한번 뜯어볼게요. 아! 예쁘게 뜯고 싶었는데. 이야. 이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네, 저희 집에는 별로 가위가 없기 때문에. 개봉! 오, 이거 하나랑 이게 하나 더 있어요. 네, 앉아보시겠습니다. 빨리 볼까요? 전 이거부터 보고 싶습니다. 이야, 오, 열어졌어. 오, 이것도 집게가 있네요. 먼저 오렌지, 키위, 라임이 너무 쪼꼬네요. 이게 약간 큰데 수박. 스틱은 제가 더 많이 채울 거고요. 네, 이게 토핑인데요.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모양인데 되게 예뻐요. 오, 예뻐. 이게 세 개 모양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그냥 생크림 케이크 딸기. 오. 아, 이름이 여기 있구나. 생크림 무스 딸기 케이크. 어머. 이거는 별인데 별 모양 빵? 생크림 빵인데요. 네, 이렇게. 제가 수제로 만든 건 아니고 샀어요. 이것도 머핀인데 리본도 있고 생크림도 있는 그런 거 되게 좋아요. 나머지는 토핑들인데 잘 안 꺼내지네요. 일로 와봐.
안 돼, 안 돼. 안 되네, 진짜. 됐다. 됐습니다. 모양은 이거 이렇게 있는데 <coughs> 이거는 키위, 수박, 딸기. 이거 아마도 이거 셋은 다 버릴 것 같고 이것만 쓸 것 같아요. 허허. 이거 셋은 다 버릴게요. 네, 이건 토핑 산 거였고요. 이 토핑함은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 한 번쯤은 갖고 싶었거든요. 네, 아주 잘 쓰겠습니다. 맞다. 집게. 집게를 안 놨어요. 네, 나머지는 이건데, 이렇게 클레이 되게 말랑말랑해. 이거는 무슨 클레이인지는 모르겠고요. 냄비. 네, 냄비. 이거 한 개. 야, 국자랑. 여기 다 묻어. 아, 짜증나. 아, 묻으니까 되게 싫네요. 묻은 거는 약간, 아우, 은색깔이 손 다 묻었어요. 허이, 허이. 이야. 오, 이거랑 이렇게. 네, 제가 여기 산 거 이제 다 모여볼게요. 잠깐만요. 냄비는 이거 두 개. 이렇게. 클레이. 잠깐만요. 국자랑. 이런 거. 네. 이거랑 <coughs> 네, 접시. 네. 그리고 네, 이제 없고요. 제가 산 건 미니어처 요리쿡 세트. 그리고 이건 미니어처 토핑. 네, 네일아트, 클레이아트, 핸드폰 장식으로 쓴대요. 네, 아무것도 없는 그냥 미니어처, 럭셔리 미니어처 토핑. 네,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과체리였어요. 안녕.